한밤중에 방문한 정체불명의 생명체. 아이는 이것을 외계인이라 확정했습니다. 당시 상황 씨씨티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기 전 침대에 있던 여성의 집에 벨소리가 울렸습니다. 예정에 없는 심야의 방문에 무심코 주먹을 쥔 후 조심스럽게 카메라를 봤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카메라 촬영 범위 내에 움직임이 있으면 벨이 울리는 구조로 되어 있는 인터폰으로 방문자 또는 무엇인가 집 앞에 왔다 갔을 거라 생각한 여성은 영상을 돌려서 방문자를 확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자 그곳에는 의외의 방문자가 있었습니다. 영상 속엔 흔들흔들거리는 두 개의 더듬이가 나오고 움직이는 민달팽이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긴장을 했던 여성은 처음에는 무엇인지 몰라 무서웠지만 민달팽이라는 것을 알아차린 후 웃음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후 영상에 나오는 달팽이의 모습은 마치 그림자 또는 유령처럼 보이기도 했는데 이유는 카메라의 야간 투시경 설정으로 인해 달팽이의 몸이 빛나고 투명하게 보여 이 생명체가 더욱 이상하고 외계인처럼 보였다고 합니다. 여성은 다음날 딸에게도 이 방문자의 영상을 보여줬는데 무서워하면서도 흥미롭게 외계인 달팽이 같다라고 말하고 등교할 때 달팽이가 아직 있을까 싶어 초인종 쪽을 확인했지만 이미 사라진 달팽이는 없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마찬가지로 친구들에게도 보여줬는데 친구들은 처음에는 약간 놀란 표정을 지으며 마치 유령이나 외계인 같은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듯한 표정을 지으며 귀신이나 외계인 같다며 기분 나빠했다고 합니다. 이에 여성은 영상을 소셜미디어까지 업로드를 했는데 사용자들은 공포영화의 인트로 같다, 너무 재미있다, 외계인의 방문이다 등 웃음과 농담의 댓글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이 부분의 달팽이가 사람들을 가장 놀라게 만들었는데 달팽이의 몸이 투명한 느낌으로 변하며 외계인 같은 알 수 없는 생명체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여성은 이 부분에서 우주에서 온 녹색으로 된 외계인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사실 해외는 이러한 방범 카메라가 많은 가정에서 실제로 사용되고 있으며 녹화된 의외의 장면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며 자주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